동행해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날 주님께 참으로 주님의 귀한 하나님의 종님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과 장소와 모든 걸 허락하시니 감사하며 오늘도 주와 같이 동행하며 많은 영혼들이 있지만은 이 자리에 우리 사랑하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 이렇게 모였사오니 하나님이여 이 시간에 큰 축복 허락하시고 하나님 일마다 만사형통케 하시고 교회가 절대로 문 닫는 일이 없도록 축복하옵소서. 아버지 영권, 인권, 물권 허락하시고 아버지 부족한 거 다 채워주시리라 믿고 이 시간에도 주님 만났사오니 주님 귀한 시간들을 허락하신 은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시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에 복음을 들고 나가서 주님의 말씀을 전파하기에 명령이 떨어졌어요. 죽든지 살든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너는 내 말씀을 들고 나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라. 온 세계로 다니며 하나님 발 듣는 데가 주님의 땅이 주님의 것이요 아버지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는 죽고자 하는 자는 아버지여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고 그랬어요. 주님, 우리는 이 시간에 저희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전파하기 위하여서 모였사오니 아버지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고 하신 명령이 이 시간에 사도행전 1장 8절에 있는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하여서 말씀 선포하고 온 세계로 이 복음이 전파되었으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간절히 올리는 귀한 말씀입니다. 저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귀한 말씀대로 권능을 받고 아버지 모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명령 아래 순종하면서 천비야 너는 하늘의 비밀을 증거하라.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6절에서 8절 있는 말씀 그대로 하나님이 누구신가, 예수가 누구신가 그 비밀을 전하러 왔습니다. 이 시간에 내 비밀이 무엇인가? 저 안 믿는 저들을 하나님 이방인들을 불러 내가 너희들을 택하였으니, 저애가 너 박천비 목사를 택하였으니 너는 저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여 그들을 데려다가 모든 말씀을 증거하여 가르치라는 명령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어려서부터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기도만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병을 고쳐주시고, 가르치는 은사가 있어 동네방네 다 북치고 다니며 하나님 앞에 전도를 하게 하시고, 모든 문제는 주님 알아서 하시고, 주면 먹고 안 주면 말고, 주면 타고 안 주면 안 타고, 주면 살고 안 주면 안 살고, 집도 차도 주면 타고 안 주면 안 타요. 저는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러나 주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책임지고 알아서 해주시고, 누구보다도 더 월등하게 더 좋은 것으로, 누구보다도 더 좋은 것으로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저는 세계 방방곡곡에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라 명령 아래 주님의 뜻이 비밀이 무엇인지 이 시간에 알고자 하나님 앞에 전파하고자 나왔사오니, 하나님의 비밀은 곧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인간의 몸으로 영이신 몸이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서 다시 한번 태어나 하나님 이 나라를, 세계를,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바로 비밀이신 거예요. 그래서 저 이방인들을 쳐 뛰어나가서 저 이방인들을 불러다가 그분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전하라 명령이 떨어져서 날마다 날마다 눈만 뜨면 아이들은 학비를 내놓으라고 난리지만은 하나님 갔다 오면 일주일에 100만 원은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을 다 길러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이 안 될 것 같지만 다 길러냈어요. 하나님, 내가 돈 안 벌어도 주님이 알아서 하시옵소서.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다 책임지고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더라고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바라는 것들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앞으로 나타난다 그랬죠. 바라는 것들의 실상으로 나타나야 돼요. 에피파이어가 나타나야 돼요. 지금 내가 하나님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차가 없어요. 이 성도들을 데리러 가려는데 차가 없어요. 하나님 차 주세요. 뭐냐?
음.
내가 준비했느니라. 차도 수십 대 들어와서 다 논아줘요. 저는 다 논아줘요. 하나님 그렇게 살아왔어요. 하나님의 일을 도모하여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복음만 전파하게 되고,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파하게 되고, 만나는 자마다 복음을 전파하여 다시 한번 그분을 끌어다 놓고 가르치고 먹이고 입히고, 수난 날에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님이 지금은 편안하게 모든 것을 원하지 아니해도 다 알아서 다 책임지시는 하나님. 영권, 인권, 물권 허락하시고 가는 데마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영권은 어떻게 이루어져요? 하나님이 알아서 모든 것들이 죽든지 살든지 아버지가 알아서 모든 것을 구하는 자마다 두드리는 자마다 찾는다고 했어요. 구하는 자마다 눈다고 그랬어요. 모든 것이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때는 이미 다가와 우리에게 다가온 이 시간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저들은 아직도 무너지고 코로나 때문에 아직도 이리저리 헤매고 다니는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이여 용서하시고 저 니느웨성처럼 회개하면 우리도 3일 동안만 회개하면 하나님이 병을 다 걷어갈진데 어째 이렇게 모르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아버지를 모르는 가운데 있을까? 이게 심히 마음이 아파 지금도 날마다 밤 12시면 손 들고 기도하는 저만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종님들이 밤 12시만 하면 밤마다 기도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서 이 코로나를 물리칠 수만 있다면 물리칠 수 있고, 그렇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금식하여서라도 3일 동안 니느웨성처럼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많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도록 이제는 주님의 비밀을 알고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살기 위하여서 이 기근과 모든 역경이 다 물러가게 하시고 주님이 살아남는 우리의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태어난 하나님의 귀한 믿음자, 교회를 살리는 하나님의 학자들 하나님의 축복하시고 목사님들 축복하시고 앞으로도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밀어주시며 나라에서 교회를 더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아멘.
주님은 이보다도 더 큰 축복이 없으리라 생각하고 이만 주님의 말씀에 복음을 전하자라는 말씀을 전하고자 이 시간에 말씀을 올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을 이만으로 마치겠습니다.